우리는 일 다시 십구 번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보시고요. 단어는 멈춰놓고 쓰세요. 자, stockholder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드리면요. 간단하게 stock하면 주식이란 뜻이고요. holder 하면은 가지고 있는 사람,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 주식의 주인이란 뜻이에요. 주주, 뭐 secret 주주 아니고요. 자, 바로 본문으로 가봅시다.
In America, we have developed the corporation man. His life, his family,
어, 자, 좀 끊어서 읽었어야 되는데, 자, 여기까지 그냥 읽, 읽을게요. 읽어봅시다. 다시 읽어주세요.
and his future lie with his corporation.
까지. 어, 원래는 첫 번째 문장만 했어야 되는데 그냥 두 번째 문장까지 읽어버렸어요. 자, 미국에서는 우리는 have, 자, 끊고 미국에서 하고 원래 쉼표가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생략이 됐고요. 우리는 have pp 해석 어떻게 합니까? 현재 완료해서 지- 옛날에 과거의 한 특정한 시점부터 지금 현재까지 어떤 일을 해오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현재 완료. 우리는 지금까지 개발해 왔다, 만들었다 이런 느낌입니다. 뭘? 자, 대문자로 돼 있어요. 요거를 회사의 사람 이렇게 해석하지 마시고요. 회사인이라는 따옴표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회사인이라는 요 단어를 만들었다, 요 문장을 만들었다, 요 말을 만들었다, 뭐 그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회사원이 아니에요. 회사원은 회사 다니는 사람인데 회사인, 회사가 곧 이 사람과 뭐 동일시되는 그런 사람일 겁니다. 어, 뒤에 읽으면 좀 더 알겠지만 뭐 임원이라고도 좀 해석할 수도 있고요. 아무튼 회사인이라는 이 단어가 미국에서 옛날부터 지금까지 만들어져 왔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도 이제 컴퓨터가 읽어줬죠. 같이 보시면 그의 가족, 그는 이제 회사인을 얘기합니다. 회사원이랑은 좀 다른 개념이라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그의 가족, 그의 삶, 그 다음에 그의 미래는 lie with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어디에 놓여 있습니까? 곧 회사에 달려 있다. 이거 무슨 느낌이냐면 회사가 망하면 내 삶이 망하고 내 삶이 망하면 당연히 가족, 내 미래도 망한다. 이런 느낌이에요. 회사가 잘 돼서 부흥하면 나의 삶도, 나의 가족도, 내 미래도 장밋빛 미래, 좋은 미래가 될 것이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만큼 회사에 올인하는 사람, 그게 회사인입니다. 보통 우리는 work, 그 다음에 뭐지, life balance, 워라밸이라고 하죠. 그거를 맞춰서 뭐 다섯 시엔 퇴근하고 집에 가서 뭐 하고 싶은 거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이 회사인의 특징은 그런 거 없습니다. 당연히 야근은 기본 필수고요. 아침에 누구보다 일찍 와서 회사의 일에만 전문, 전념합니다. 일 년에 뭐 며칠 안 주는 휴가도 뭐 심지어 뭐 휴가도 반납하고 나와서 회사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보통 뭐가 됩니까? 높은 임원 간부 이렇게 되겠죠. 임원 간부 여기까지 뭐 올라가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His training, his social life, the kind of car he drives, the clothes he and his wife wear, the neighborhood he lives in, and the kind and cost of his house and furniture are all dictated by his corporate status.
까지 컴퓨터가 읽어주는데 나중에 이제 A번 문제도 풀 거예요. His training, 그의 훈련입니다. 무슨 트레이닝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훈련. 그 다음에 social life, 사회생활 또는 kind of car, 자동차는 자동차인데 he drives, 그가 운전하는 차, 옷. 아, 되게 많죠. 나열한 게 많아요. 지금 문장이 긴데 사실은 요 쉼표 쉼표 다 나열한 겁니다. He and his wife wear 해서 그 아, 아, 아내가 또는 그 사람이 입는 옷. 그 다음에 neighborhood 하면 동네인데 he lives in, 그가 살고 있는 동네. 다 나열하고 있죠, 지금. 그죠? 그죠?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kind of and cost라고 했습니다. 종류와 가격인데 그냥 이거 종류라고 보셔도 돼요. 가격 굳이 안 붙여도 되는데 그의 집과 가구. 자, 지금 계속 나열했어요. 뭐 나열했습니까? 밑줄 친 것만. 훈련, 사회생활, 종류, 차, 옷, 동네, 집, 가구 이런 것들입니다. 그죠? 이런 것들의 종류와 가격, 그죠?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아무튼 이 회사인의 이런 모든 삶, 그죠? 모든 삶이 모두 어떻게 됩니까? dicta, 아, 그죠? Dictated 좌우됩니다. 모두 달려 있어요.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By. 어디에 의해 좌우됩니까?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그게 회사 땡땡땡. 첫 번째, 역사가 맞을까요? 지위가 맞을까요? 역사가 정답이면 어떤 느낌이냐면 회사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이 사람은 자연스럽게 어, 잘 살고 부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회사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뭐 백 년 됐는지 이백 년 됐는지 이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의 회사에서의 지위에 따라서 내가 이 회사의 부사장인지, 내가 이 회사의 대리인지, 회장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집, 가구, 훈련, 사회생활, 차, 옷, 동네 이런 것들이 달라진다는 소리예요. 맞죠? 그죠? 역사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역사랑은 상관이 없어요. 정답은 status 지위입니다. 상태. 그 다음.
His position in the pyramid of management is exactly defined by the size of his salary and bonuses.
자, 지금 계속 그 회사인에 대한 특성에 대해서, 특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그게 보이시죠? 자, 또 얘기합니다. 그의 포지션, 위치입니다. 근데 어디서의 포지션이냐? 피라미드래요. 피라미드, 이렇게 생긴 거 피라미드죠? 피라미드, 근데 매니지먼트의 피라미드입니다. 자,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맨 밑에는 사원들이 있겠죠. 그 위에는 뭐 대리라든지 과장이라든지 차장이라든지 그런 다음에 뭐 부장도 있을 수 있고요. 자, 이 상위 위에는 누가 있습니까? 맨 위에는 사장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부사장도 있을 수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등등. 제가 임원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어, 듣기로는 뭐 상무라는 직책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사실 이게 어떤 개념인지 <laughs> 저도 잘 회사 생활 안 해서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임원진이라는 간부라는 그런 개념들이 있어요. 그죠? 맞죠? 자, 이런 게 이제 있는 게 피라미드라고 보시면 돼요. 경영의 피라미드. 밑에는 사원들, 그 일반 뭐 대리라고 하는, 사원에서 진급하면 뭐 대리라고 하죠. 그죠? 그 다음 차장, 그 다음에 뭐 과장, 아, 과장 다음에 차장이에요. 과장, 차장, 부장 이렇게 있겠죠. 뭐 이것도 저희가 회사 생활을 정확하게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피라미드가 이렇게 사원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거, 위로 올라갈수록 사람이 적어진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위치, 경영 위치는 exactly 정확히 defined, is defined 수동태 규정됩니다. 뭐에 의해서 규정될까요? By the size 크기입니다. 무슨 크기요? of 뒤에 나오죠. 설명해주고 있죠. His salary 연봉입니다. 그 연봉과 bonuses, bonuses 쉽게 얘기해서 뭡니까? 돈, 받는 돈에 의해서 그 위치를 가늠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당연하죠. 사원이 월 예를 들어 이백만 원 받는다고 칩시다. 사장이 그런데 백오십 받는 회사가 있어요? 없겠죠. 사장은 뭐 한 오백 막 이렇게 받겠죠. 이건 회사마다 다르니까 제가 모르지만 아무튼 이런 임원 간부급들은 돈을 더 많이 받습니다. 그죠? 이해되죠? 이 회사인들, 회사 안에서 살아가는, 살아가는 이 사람들은 그의 위치는 돈에 의해서 판단될 수 있습니다. 규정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The pressures toward conformity are subtle but irresistible, for his position and his hopes for promotion are keyed to performance of duties, activities, and even attitudes which make the corporation successful. In the areas of management, sales, and public relations, the position of the corporation man is secure only from one stockholders' meeting to the next. A successful rebellion there may sweep out whole cadres of earnest men and replace them with others.
까지 완전 끝까지 다 읽었어요.
Exercise three.
제가 중간에 멈춤 버튼을 눌렀는데 안 멈춰져서 그냥 읽는 김에 끝까지 뭐 읽었습니다. 그죠? 자, the pressure가 나옵니다. 압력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 압력은 꾹꾹 누르는 거잖아요. 스트레스라고 보시면 돼요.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를 받는데 toward 뭐 하도록 스트레스 압력을 받을까? 둘 중에 하나 고르셔야 됩니다. 자, B번입니다. 첫 번째 conformity 순응, 따라가도록 압력을 받을까요? 또는 creativity 자, 독창적이 되게 할 그 압력을 받을까요? 이게 무슨 말이냐? 순응은 따라오라고. 야, 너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지시하는, 그죠? 그거에 따라오라고 압력이 어, 받는 거고요. 두 번째, creativity는 독창적이게 하는, 야, 네 맘대로 해봐. 좀 네가 알아서 해봐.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요런 압력을 받을까요? 요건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첫 번째, 여기 또 미리 동그라미 쳤죠. 순응하도록 압력을 받는 게 맞겠죠. 그죠? 근데 지금 우리 상식으로 풀면 안 되고 뒤에 한번 읽어봅시다.
자, subtle 하면 미묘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는 정확하다 아니면 대놓고 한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눈에 띄게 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저항은 할 수 없습니다. 거부할 수 없어요. 거절할 수 없어. 무슨 말이야? 너 이거대로 해 라고 얘기하는 거를 어, 대놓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항할 수 없다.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요. 내 위에 있는 어떤 그런 어, 간부의 이제 회장, 뭐 회장, 사장 이런 사람들이 어, 회의 때 이제 불러놓고 얘기를 할 겁니다. 예를 들어 이번에 어, 핸드폰을 새로 만들었어요. 제가 저희 회사, 우리 회사에서. 자, 나는 검은색과 하얀색만 만들었어. 두 가지만 만들어서 이제 두 가지만 팝시다. 어, 종이 쳐가지고 종소리가 실시간으로 녹음되는 <laughs> 학교에서 어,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다시. 자, 핸드폰을 하얀색과 검은색을 만들려고 했는데 갑자기 사장이 어, 나는 파란색이 좋은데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어떻게 합니까? 사장이 파란색이 좋대. 이 좋다라는 거는 미묘해. 무슨 말이야? 대놓고 야, 파란색 핸드폰 만들어 라는 말은 아니지만 저항할 수 있어요? 저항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죠? 저항할 수 없어요. 자, for 그 이유는 또 이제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한 예도 있지만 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그의 위치, 그의 소망. 근데 소망은 소망인데 무슨 소망? For promotion. 승진을 위한 그의 소망은 are keyed to 어디에 맞춰져 있습니다. 어디에 맞춰져 있을까요? 어떤 행동, 수행에 맞춰져 있는데, 자, 여기 괄호는 일단 건너뛸게요. 이 괄호를 너무 좀 헷갈려서. 자, 이 수행은 어떤 수행입니까? 위치 얘기해 줍니다. 이 수행은 만들어줘요. 그 회사를 어떻게 successful, 성공하게 만들어준 수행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이 사장, 부사장쯤 되면 어, 회장이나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야, 이 파란색 만들어라 이렇게 했을 때, 그지? 막 성공하고 싶고 승진하고 싶고 그- 그런 욕구가 있을 텐데 이게 회사가 잘 되는데 초점을 맞춰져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회장이 야, 파란색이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냐? 이 소리를 단순히 사장이 파란색을 좋아해서 파란색 핸드폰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아, 사- 시장 조사를 좀 더 해서 파란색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으면 파란색 핸드폰이 더 많이 팔리면 우리 회사가 좀 더 잘 되지 않을까라고 자기가 이 회사를 성공하게 만들어야 되는 이 행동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서 모든 일을 하기 때문에, 그쵸? 조그만한 그런 미묘한 그런 압력이라도 따라오라는 그런 압력이라도 거부할 수가 없다라는 소리입니다. 괜히 신경 쓰인다는 소리야. 아, 이번에 핸드폰을 빨간색으로, 아니, 파란색으로 안 만들었는데 만약에 망하면 파란색을 만들었으면 대박치지 않았을까? 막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지. 왜? 내 모든 행동이 어디에 맞춰져 있다? 회사를 성공하는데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In America, we have developed the
왜 자꾸 왜 있습니까? 그죠? 그런 행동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괄호 있는 부분을 좀 더 넣어서 이해해 봅시다. duty, 업무, 활동, 그 다음에 심지어 태도에 대한 수행입니다. 요거 좀 그냥 좀 어렵게 만들려고 여러분 헷갈리게 만들려는 그런 부분 같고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회사 일에 이런 뜻입니다. 회사 일에 회사 일의 그 수행에 있어서 어, 이 사람은 어디에 초점을 맞춰져 있다? 회사를 성공하는 데 초점을 맞춰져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그냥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소리예요. 그죠? 부사장, 사장 이렇게 돼도 아 그냥 아, 사장 내 맘대로 회사를 운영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아, 저기서 아, 저 사람들은 파란색을 좋아한다고? 아, 그럼 파란색을 더 많이 만들어야 우리가 성공하나? 왜 우리 회사가 성공해야 내가 잘 사는데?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장도 계속 이어서 봅시다. 자, in the area 해서 areas 해서 of management, sales, public relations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 다 <laughs> 쉽게 사실 회사 하는 일입니다. 회사가 하는 일 관리하고 판매하고 홍보하는 게 회사 일이죠. 요것도 사실 회사 일에 이런 뜻입니다. 회사 일의 분야에서 이런 뜻입니다. 회사가 하는 일이 당연히 관리, 판매, 홍보죠. 회사 일의 분야에서 the position, 자, 위치입니다. 이 회사인, 회사에 목숨을 바치는 이 회사인의 위치는 이렇게 나왔죠. 자, 둘 중에 하나입니다. is secured, 보장될까? 두 번째, unsafe, 불안할까? 골라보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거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위치는 불안하다라고 하는 게 약간 말은 이상한데 좀 더 우리 저기 정확한 근거를 찾아야 되니까 뒤에 봅시다. 봤더니 from to 보이시나요? From A to B 해서 A에서 B까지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런 그렇게 해석하는 구문이 됩니다. 그러면 어, 보장되는지 불안한지 한번 봅시다. 오직 한 stockholders meeting에서 주주총회, 어떤 회의입니다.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그 회의부터 the next, 중간 뒤에 빠졌죠. 뭐가 빠졌어? stockholder meeting이라는 말 생략된 거죠. 다음 회의까지만 어떻게 되겠어? 임기가 보장된다. 이렇게 보셔야겠죠. 그죠? 당연하죠. 한 회의부터 다음 회의까지 임기가 불안하다? 그럼 진작 잘리는 거지. 회장, 그죠? 사장, 부사장. 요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주주총회는 어, 임원진에 이렇게 아니면 운영진에 이렇게 회사 운영에 있어서 운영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판단을 하고요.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잘해라라고 하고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 왜? 주식이란 건 그 회사의 이제 재, 재산, 돈을 갖고 있다는 거죠. 돈을 많이 갖고 있으면 많이 갖고 있을수록 내 목소리, 영향력이 커지는 거죠. 그죠? 일반적으로 어, 자기 회사의 회사는 뭐 반 이상을 못 넣는 걸로 제가 아는데, 그죠? 아무튼, 아무튼 이 주식총회, 주주총회에서는 주식을 어, 회사보다 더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많이 옵니다. 그죠? 그런 사람들이 얘기를 할 때 이걸 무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주주총회에서 잘 보여야 돼. 우리 회사 이렇게 핸드폰 팔아서 어, 돈 잘 벌어요. 이런 얘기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그 다음 회의까지만 눈치를 잘 봐서 보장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미콜론 예를 봅시다. 자, 어, 성공적인 revolution이 나왔어요. 반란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반란의 뜻은 뭡니까? 왕이 교체된다. 왕을 죽인다. 이런 게 반란이죠. 그럼 여기서 반란이 의미하는 건 뭡니까? 아까 얘기하는 그 corporation man들을, 그 임원진들을, 회사인들을 다 갈아엎는 거, 그게 반란이죠. 자, there은 다음 회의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there는 next, next meeting이에요. The next예요. 그죠? 여기 앞에서 얘기는 the next를 가리켜요. There는 거기에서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회의에서. 자, 아마도 sweep out, 빗자루로 쓰는 게 sweep이죠. Sweep out, 다 쓸어서 아웃, 다 바깥에 버려버릴 거예요. 쓸어버릴 겁니다. 누구를 쓸어버려요? 전체. Cadres 하면 이거 좀 어려운 단어래요. 간부들, 임원들을 다 갈아버립니다. 자, 근데 임원들은 당연히, 당연히 어떤 사람입니까? 열정적인 사람이죠. 열정적으로, 열정적인 사람이니까 당연히 임원이 됐겠죠. 그죠? 이런 열정적인 전체 간부들을 다 쓸어버리고, 두 번째 동사, may 계속 이어집니다. 아마도 대체할 겁니다. 여기는 지금 버린다, 한다인데 may가 나와서 아마도라는 의미를 붙여줘야 돼요. 아마도 them은 간부를 가리키겠죠. 아마도 간부들을 with 누구로 가르키, 갈아치웁니까? Others. 다른 사람들로 갈아치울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게 또 스트레스가 될 수 있겠죠. 대놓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자, 지금 여기 마지막 문장까지 나온 것도 또 회사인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회사인은 주주총회에서 이제 목숨이 보장되고 그 목숨이 어, 다음 주주총회까지만 인정이 되고 만약에 반란이 일어나서 주주총회 등에서 야, 여기 임원진 다 갈아엎어! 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갈아엎어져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너무 불쌍하죠? 자, 회사인들의 애환을 오늘 배워봤습니다. 전체 글의 주제는 어떻습니까? 처음에 회사인에 대해서 딱 소개하죠. 회사인에 대한 글이 있다. 이렇게 회사인에 대한 단어가 만들어졌다. 이러면서 회사인의 특징. 회사인은 모든 게 회사에 달렸다. 여기도 나오죠. 어, 회사인의 포지션에서 그의 지위에 따라서 달려있다. 그의 지위는 돈이 이제 결정한다. 그지? 그런데 스트레스도 받는다. 무슨 스트레스? 승진을 위한 스트레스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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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아니라 뭡니까? 회사 성공을 위해서 이 사람들이 모든 수행, 모든 행동, 수행이라고 보니까 좀 이상할 수 있으니까 모든 행동, 모든 행동이 이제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미묘하지만 저항할 수 없는 이런 압력도 따라오라는 이런 압력도 받는다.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회사 일의 이런 분야에서 회사원의 위치는 오직 주주총회에서 결정한 데에 보장된다. 만약에 어, 반란이 일어나서 다 갈아엎어지면 나는 잘린다. 뭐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됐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